안녕하십니까, 도담부동산 김윤숙입니다. 경상북도 청도군 각북면에 있는 토지 소개해 드릴게요. 자연 속 가치 높은 토지입니다. 휴식과 투자의 균형을 이루는 이 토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주택, 글램핑, 펜션, 카페 최적의 부지입니다. 청도군 각북면 오산리에 위치한 이 토지는요, 자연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완벽한 기회입니다. 전원주택, 글램핑장, 펜션, 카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프리미엄 부지로요. 도심과 자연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요. 차량 진출입, 가시성, 전시성 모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심과 자연을 잇는 최적의 입지입니다. 가창댐을 넘어서 가는 길이고요. 경북 청도군 각북면 오산리에 있습니다. 대구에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면 도착 가능하고요. 자연휴양림과 전원형 생활권에 어, 있습니다. 토지 크기는요, 이천팔십오 미터 제곱 약 육백삼십일 평입니다. 지목은 답으로 보존관리지역이고요. 십 미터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는 평탄지입니다. 개발이 아주 용이합니다. 안정적인 형상과 우수한 도로 접근성으로 개발이 매우 용이합니다. 투자, 개발 모두 가능한 우량 입지의 토지인데요. 매매 조건 보겠습니다. 구억 원입니다. 토지 크기는 이천팔십오 미터 제곱 약 육백삼십일 평으로요. 평당가 백사십이만 원에 아주 좋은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주변 시세 대비 경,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투자와 개발 모두 가능한 우량 입지입니다. 안정적인 수익 창출과 자산가치 상승을 동시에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입지 특성과 장점 보겠습니다. 자연 휴양지 인근입니다. 힐링 권역으로 관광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고요. 전원 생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 펜션, 카페, 농장 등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고요. 배산 임수형 토지입니다. 산세가 뛰어나고 풍수지리적 우수한 입지입니다. 쾌적한 숲세권입니다. 조용하고 쾌적한 자연 환경 속에서 힐링이 가능하죠. 자연 속 프리미엄 입지라는 거. 활용 가능도 보겠습니다. 먼저 추천 용도로 보면 전원주택과 세컨하우스 추천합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고요. 글램핑과 캠핑장 추천합니다. 힐링 관광 트렌드에 최적화된 사업 아이템이죠. 농원형 카페나 레스토랑도 괜찮습니다. 감성적인 공간으로 고객을 유치할 수 있고요. 펜션, 휴양형 숙박시설 추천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숙박업 가능합니다. 가능 개발 포인트로 보면 감성 글램핑이나 야외 정원, 브런치 카페, 체험형 가든, 테라스형 전원주택 등 어, 추천드리는 매물, 어, 활용도입니다.
개발 시 건폐율 이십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 관광수요 풍부하고요. 힐링형 관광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지역입니다. 건축 설계 및 인허가 방향에 대한 전문적인 컨설팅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개발계획 수립부터 실행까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현장 사진과 컨셉 스케치해봤습니다. 현장의 실제 모습과 개발 가능한 컨셉을 제시해드리는데요. 글램핑장, 전원주택, 카페 등 다양한 개발 시나리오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실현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요약해 보겠습니다. 대구 근접 프리미엄 자연형 생활권입니다. 도심 접근성과 자연환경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위치로요. 안정적인 평탄지, 도로 접해져 있고요. 이 차선 도로, 배산 임수형입니다. 개발이 용이하고 풍수지리적으로 우수한 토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관광 힐링 수요 성장 지역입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힐링 관광 트렌드의 중심지에 있고요. 다양한 개발 시나리오 적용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글램핑, 펜션, 카페 등 선택의 폭이 아주 넓죠. 지금이 선점의 타이밍입니다. 좀 더 상세한 정보나 현장 답사를 원하실 때는 언제든지 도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기까지 도담부동산 김윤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